이게 이거 조정치 차에 세워놓으면은 그 안으로 이제 들어올 거거든요.
예. 네.
조정치 씨가 오면은 제가 커피를 마시자고 할 거예요.
네.
네.
예.
그러면은 우리는 그 틈을 노리는 거예요.
아, 근데 정치 씨가 기억하고 있으면 어떡하죠?
그럴 리가 없어요. 조정치는 차 주차하고 맨날 어디다 놓는지 몰라가지고 헤매는 그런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들키지 말고 아주 은밀하게 잘하실 수 있죠.
네. 하, 알겠습니다.
네, 화이팅, 화이팅입니다.
예.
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
<laughs> 오.
자, 잠깐만, 조정치가 어디까지 왔나. 여보세요? 어, 정치야. 어, 어디까지 왔어? 여기 저 지하 주차장에 차 세우고 저기 일 층 카페로 올라와. 어, 알았어. 응. 아, 예, 예, 이제 거의 다 왔대요.
예. <laughs> 알겠습니다.
자, 우리는 그러면 올라가 보죠. 예, 예.
아, 저는 여기 있으면 되는 거죠?
아, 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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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예, 알겠습니다.
예.
형, 왔어요.
어, 아, 정치 왔구나.
예.
어, 음, 예, 음.
아, 또 지뢰찾기 하세요?
시나리오 쓰고 있잖아, 시나리오. 음.
오, 잘 되세요?
아, 그럼 우리가 의인들, 다양한 의인들을 만나봤잖아.
네.
확실히 도움이 되는 것 같긴 해.
어, 다행이네요.
음, 음.
네,
오래 얘기할 거 없이 의인을 만나러 가볼까?
네, 좋죠.
예.
저 근데 뭐라도 한 잔 먹고 가면 안 돼요?
정치야, 지금 먹는 게 중요하니?
네? 아, 형.
빨리 의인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고.
제가 목이 좀 말라서 그랬는데. 네, 알겠습니다.
음, 그래요. 응.
아, 오늘도 또 대단한 분이 또 기다리고 계시겠네요.
아, 오늘은 기대해도 좋아. 아, 오늘 만날 의인은 아, 엄청난 분이야.
아, 항상 기대했어요. 네. 어, 아, 어, 이거 다 드신 거예요?
완전히 치밀하고 아주 명석한 분이야. 어, 만나러 가자. 아니, 다 먹을 거야.
네.
아이고.
차를 어디다 댔더라?
야, 너는 좀 전에 세워놓고서 기억을 못하니?
아니, 주차장이 다 똑같으니까요.
응? 아이, 참. 아, 정신을 어디다.
어, 아, 저쪽이다.
어, 저쪽에. 응. 아유.
아, 형, 근데 오늘은 왜 제 차 타고 가세요?
응?
오늘 왜 제 차 타고 가세요?
아니, 그, 저, 우리 맨날 타고 다니는 차 있잖아. 그 고장 나가지고 맡겼어.
네네. 아,
어. 아유, 아유,
아, 아, 저,
아유. 아유. 자.
근데 전화 오신 거 아니에요?
응? 전화? 아닌데? 전화 아닌데? 뭔 전화?
나도 아닌데? 뭐지? 아, 깜짝이야! 아, 깜짝이야! 아, 진짜. 아, 진짜 깜짝 누구세요?
안녕하세요. <laughs> 스텝입니다.
<laughs> 그래 그래. 아이 내가 내가 이분 시켰어. 시켰어. <laughs>
아, 몰카 중독자예요. 뭐야, 왜 이런 거 자꾸. 아, 깜짝이야.
야.
아, 근데 언제 들어오셨어요?
어, 그치?
네.
어.
아, 아, 내가 차를 열어놓고 나갔나?
아니 아니야. 넌 분명히 차문 잠궜어.
네. 형, 그럼 내 차키 몰래 카피해 놓으신 거예요?
<laughs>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네가 아까 무심코 한 행동 때문에 이분이 여기서 여기 탈 수 있었던 거야.
그렇죠.
그 행동이 뭐였을 것 같아?
행동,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, 나 진짜? 그냥 내려서 그냥 카페로 가, 간 게 다거든요?
아, 그 답은 오늘 사건 속에 있어. 어, 어떤 한 여자분이 매일 주차를 하는 그 주차장에서 아주 끔찍한 악몽 같은 고통을 당했어.
야, 송윤철, 너 새우 확인 안 하냐? 상태 엉망이잖아.
왜 나한테 그러냐?
네가 식자재 담당이잖아. 체크 안 해?
내가 왜 식자재 담당이야? 그걸 누나 마음대로 정해?
앞으로 역할 분담 하기로 했잖아. 야, 이 가게 어떻게 차린 건데 그냥 망하고 싶어?
아, 그럼 누나가 다 알아서 하든가 그러면. 내가 하는 게 그렇게 마음에 안 들면.
내... 하, 됐다. 내가 한다, 내가 해, 어? 나 거래처 갔다 올 테니까 가게 잘 보고 있어, 어? 대답 안 하냐?
송윤미 씨는 동생하고 같이 그 레스토랑을 운영 중이었어. 근데 이제 부모님이 뺑소니 사고로 돌아가셨거든. 그래서 그 사망 보험금으로 어렵게 어렵게 차린 가게야. 그러니까 이 가게 잘 되게 하려고 진짜로 노력을 많이 했지.
아니, 새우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요. 아, 지금 바로 출발할게요. 아, 네. 차를 어디다 뒀더라? 아, 저기 있네.
보통 사람들이 주차장에서 차 어디다 놨는지 헷갈릴 때가 많잖아.
그죠, 그죠.
음.
그래서 차 어딨나 찾을 겸 리모컨을 먼저 눌러보죠.
음, 그래서 송윤미 씨도 평소 습관대로 그냥 차 어딨지? 그러면서 그냥 삑삑 삑삑 리모컨을 눌렀어. 근데 바로 그때 말이야.
내가 차를 어디다 뒀더라?
윤미 씨 차 주변에 숨어있던 웬 남자가 차문이 열리자마자 쏜살같이 숨어든 거야.
어? 아, 그럼 내 차도 아까 그런 식으로 탄 거예요?
그렇지. 상상도 못한 방법 아니냐?
와, 진짜 소름 돋는다. 어. 그게 습관적으로 차 문 여는 게 굉장히 위험한 일이네요.
그래. 차문이 열렸다고 친절하게 알려주는 신호인 거야.
음.
어, 그러니까 범인들의 표적이 되기 아주 일수지.
음. 근데 그 차에 탄 남자는 누구예요?
조용히 해. 죽기 싫으면 지금부터 내가 시킨 대로 해.
아, 알겠어요.
시동 걸어. 시동 걸라고.
아, 윤미 씨 큰일 날 것 같은데요?
그렇지. 주차장에 목격자도 없었거든? 안타깝게도 씨씨티비 사각지대여가지고 쥐도새도 모르게 납치된 거야.
아니 근데 왜 납치를 한 거죠? 무슨 원한 관계 같은 거예요?
윤미 씨도 모르는 남자였어. 근데 이 남자한테 목적지가 있었어. 어, 내비게이션처럼 방향을 이리저리 지시하면서 어, 계속 윤미 씨를 끌고 갔지.
대체 어디로 끌고 간 거예요?
어, 윤미 씨를 끌고 간 데는 납치 장소에서 십 킬로미터 떨어진 아주 외진 공터였어.
공터? 공터는 또 왜?
좀 이따 담당 형사를 만나기로 했거든? 그분 만나가지고 자세하게 들어보자.
내 안의 히어로, 더드라마.